동대문구 치매안심센터 가치해요. 이천이십 년 구월부터 시작되었습니다. 가정에서 하는 치매예방. 언제 어디서든 쉬운 접근. 전문 치료사가 직접 가르쳐 드립니다. 가치해요 앱으로도 출시. 참여하는 방법. 하나, 유튜브에서 검색. 둘, 큐알코드로 확인. 셋, 앱 설치. 자, 이제 같이 해요를 함께해요.
맞아요.
언제 어디서든지 한가할 때, 어, 또 심심할 때 좀 하면은 어, 창의적이고 좋을 것 같아요.
즐겁게 시간을 보내면서 저희 그 음, 병마를 좀 좀 완화시키면서 좀 생활해 볼까 이렇게 해서 많이 지금 노력을 하고 그랬습니다.
이겨, 이내, 이, 이겨낼 수, 이겨낼 수 있는. 어.
참 좋은 이런 지금 생활을 내가 요새 하고 있습니다.
네. 아, 당신을 좋아해. 사랑해 당신을 어, 둘이 같이 집에서 할 수 있고 쉽게 따라 할 수 있어서 어, 너무 좋았고 우리 집 아저씨가 잘 따라서 같이 해줘서 좋아요.
앞으로 스마트하게 가치와 함께 치매 예방하세요. 감사합니다.